당신의 전생은 누구였을까요? 눈을 감고 편안하게 당신의 어릴 적을 떠올려 보세요. 어리면 어릴수록 좋습니다. 아이들의 많은 취미와 재능에는 전생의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전생이 누구였든 현생을 충실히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오케이. 어릴 적 당신은 무언가를 접는 것을 좋아했습니까? 네, 종이접기 같은 거, 학종이랑 하트 많이 접곤 했어요. 당신은 개미가 이사하는 모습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까? 네, 지나가다가 개미를 이사하는 걸 보면 한 번쯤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당신은 식물을 관찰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네, 그냥, 음, 지나가다가 꽃이라든지 잡초라든지 피어있는 거 멍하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당신은 동화보다는 추리소설을 더욱 좋아합니까? 추리소설도 안 좋아하고 동화도 안 좋아하지만 만약에 읽으라고 한다면은 음, 좀 더 읽기 쉬운 생각, 생각을 좀 덜 할 수 있는 동화를 보지 않을까 싶은데. 당신은 보통 다른 친구를 따라서 놀기보다는 다른 친구를 데리고 노나요? 친구가 없지만 만약에 친구랑 같이 논다면 따라서 놀 것 같아요. 아니요. 당신은 독서를 좋아합니까? 아니요. 지금 책 안 읽은 지 정말 오래된 것 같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인기가 많은 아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어릴 적 당신은 친구가 많았습니까? 친구가, 음, 많을 때도 있고 왕따일 때도 있고. <laughs> 어, 근데 결과론적으로 지금 친구가 없으니까 아니요 할게요. 당신은 곳곳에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합니까? 아니요. 어릴 땐 좋아했는데. 한 무리의 아이들이 함께 놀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 이거 참 어렸을 때, 애기였을 때 그거로, 애기였을 때를 주제로 하라 그랬나? 한 무리의 아이들이 함께 놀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무리 중 리더를 하는 아이였습니까? 음, 한, 다, 한 다섯 살 때를 기준으로 해야 되겠네?
아, 근데 너무 나는 들쑥날쑥해가지고 인간관계가 아, 옛 어렸을 때랑 지금이랑 반반씩 기준에서 해야겠다. 아니요. 당신은 다른 제, 사, 사람의 표정이나 행동을 흉내내는 것에 재능이 있습니까? 없는 것 같아요. 음. 당신은 악기를 잘 다룹니까? 아니요. 다룰 줄 아는 악기가 하나도 없어요. 당신은 아주 어릴 때부터 별이나 별자리를 알아보았습니까? 별 보는 건 좋아했지만 막, 어, 저 별이 이 별이랑 이어져 있네? 막 하면서 별자리를 알아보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아니요. 북두칠성밖에 아는 게 없어. 당신은 어릴 때부터 외계인이 있다고 믿었습니까? 외계인이 음, 일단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저는 아니요. 본 적이 없으니 있다고 못 믿겠어요. 당신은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를 때 음이탈이 난 적이 없습니까? 음정은 잘 맞추는 편이라고 칭찬받았던 기억이 있어서 네, 음, 난 적이 없습니다. 당신은 어릴 때부터 나는 누구인가라는 진지한 생각을 했습니까? 아니요, 그런 생각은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심도 있는 생각은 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합니다. 당신은 소꿉놀이보다 칼싸움놀이를 더 좋아합니까? 소꿉놀이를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흙 푸고 막 풀 같은 거 뽑고 막 그러면서 막 반찬 만들어주고 막 소꿉놀이를 더 좋아했어요. 네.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소꿉놀이를 더 좋아했어요. 당신은 바둑두기를 좋아합니까? 혹은 체스? 오목은 몇 번 두면서 바둑알 갖고 놀았던 기억이 있긴 한데, 어, 그냥 막 갖고 놀았던 거지, 막 머리를 막 고민하면서 막 그 바둑 두거나 체스를 하진 않았, 했나? 좋아했던 것 같은데? 어, 네, 좋아했어요. 좋아했어요. 당신은 다른 아이들과 어울려 놀기보다 혼자 노는 것을 좋아합니까? 어울려 노는 것도 좋아하고 혼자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왕 놀이를 한다면 같이 노는 게 좋죠. 아니요?
당신은 무언가에 쉽게 전념합니까? 아니요. 쉽게 전념하지 못해요. 당신은 어렸을 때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쉽게 친해졌습니까? 네. 그 쉽게 친해진 관계를 유지하지를 못했을 뿐이지, 마음 먹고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친해지려고 하면은 늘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요. 네. 당신은 자주 헛된 꿈을 꾸고 환상에 빠져듭니까? 네. 악몽을 자주 꾸고 좀 그로 인한 심경 변화로 인해서 약간 환상 같은 거를 빠져드는 것 같아요. 저만의 머릿속, 꿈속에 빠져드는 것 같아요. 네. 당신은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 사이에 중심이 되는 것을 좋아했습니까? 아니요. 음, 에디슨. 에디슨이 나왔군. 토마스 알바 에디슨. 천팔백사십칠 년 이월 십일 일부터 천구백삼십일 년 시월 십팔 일. 어릴 적 당신은 호기심으로 똘똘 뭉친 아이였습니다. 무슨 일이든 끝까지 캐내고 파헤쳤으며 완벽히 알아내고 나면 그때서야 손을 놓았습니다. 집안에 있는 다양한 물건들은 당신에게 한 번씩은 해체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의 전생은 대단한 발명가 에디슨입니다. 에디슨은 일억 인구의 행복을 안겨준 백열전구뿐만 아니라 전기히터, 축음기, 영화 촬영기 등을 발명하여 이천 개 이상의 특허를 냈습니다. 우와, 전기가 생긴 후 세계는 철저하게 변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의 공로입니다. 이제 당신의 소질을 발휘할 때입니다. 당신이 누구였는지 기억하세요. 오!